내 입으로 내가 예쁘다고 말하기 부끄럽지 않냐고요? 저기 나한테 반한 얼굴도 좀 보라지. 노래 잘하지, 얼굴 반반하지. 어디 이것뿐이겠어요?
이거요.
네.
음, 이것도요.
네.
나로 말할 것 같으면 대기업 천양식품의 늦둥이 고명딸이자 가격표도 안 보고 일단 사고 보는, 그래서 모든 직원들의 폴더 인사를 받는 백화점 브이브이아이피라고요. 아차, 너무 내 자랑만 하다가 이름을 깜빡했네.
이름이 뭐예요?
로라요. 오로라.
막장이란 오명을 썼지만 알고 보면 우아하기 짝이 없는 저 오로라 공주에게 빠져보시겠어요?
이건 좀 싸주실래요?
저희 음식 포장 안 되거든요.
왜요?
상할 수 있어서요.
안 상하게 잘 먹으니까 싸주세요.
죄송합니다.
안 된다고요?
네.
여기 지배인 있죠?
네.
좀 오시라고 해요.
남은 음식 포장 좀 해달랬더니 감히 거부해? 나 오로라 절대 못 참아.
아, 주인이에요.
제가 배불러서 이거 포장해달라고 했거든요.
아, 네. 죄송한데 저희 밖으로 음식 못 나가게 해요.
죄송한 걸 왜요, 손님한테? 호텔에서도 다 싸줘요.
전엔 포장해드렸었거든요. 근데 어떤 손님이
이거 버릴 거 아니에요, 남긴 거라? 싸주세요.
저희 영업 방침이라 한 분한테만 예외를 할 수 없고 이해해 주세요.
싸주세요.
사장님, 계속 여러 말 시킬 거예요? 논리적으로 옳다 싶으면 따라하는 거 아니에요?
어린 게 누굴 가르치려고 들어?
어떤 일이 있어도 이 음식 가져갈래요. 이보다 훨씬 고급 식당, 일반 식당 다 싸줘요.
논리적이지 완벽하지 할 말 없지?
싸드려요.
사장님이 보기엔 black consumer일지 몰라도 저는 할 말은 반드시 하는 smart consumer랄까요?
안녕하십시오.
보시다시피 지는 건 못 참는 성격이라 이번엔 어제 갔었던 백화점에 가서 제 권리를 찾아야겠어요.
어서 오세요. 지배인 어느 분이세요?
맞아요. 이번에도 지배인을 지배하려고 왔죠.
지배인님이요? 좀 불러주세요.
네, 손님.
이거 어제 샀거든요.
네.
기분 나빠서 물르려고요.
아, 뭐가 불쾌하셨나요?
어제 사는데 저 직원 너무 불친절한 거예요.
저희 직원이요?
나 기억하죠, 어제?
네.
아주 왕무시했죠.
저희 직원이 그럴 리가 없을 텐데요.
재연해볼까요? 딱 이 표정으로요. 손님 위아래를 훑어보면서 가방 좀 보여달라니까 마지못해서 보여주고 살 거냔 식으로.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어디 씨씨티비 찍혔을걸?
그렇게 느끼셨다면 죄송합니다.
직원들이 다 싸늘하게 무슨 원숭이 보듯이. 백 많이 사봤지만 이런 식으로 영업하는 매장은 처음이에요.
그런 모욕을 당하고도 백을 왜 샀냐고요? 이러려고요.
아, 참. 어젠 이걸로 결제했지? 환불해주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사람들 말로 좁혀고 다니면서 우월감을 느끼고 있던 그날 제 고막에 빡 꽂힌 남자가 있었어요.
보통 얼마나 걸리세요?
이번엔 한 일 년이요. 좋죠. 내 이야기에 공감하는 사람이 많다는 거니까.
아, 누군데 이렇게 목소리가 좋아?
끝으로 인터뷰는 왜 그렇게 안 하세요?
그냥 편한 게 좋아서요. 사람들이 알아보는 거 별로 안 좋잖아요.
길에서 혹시 우연히 뵙게 되면 아는 체 할까요, 말까요?
밥 사겠습니다.
정말이죠?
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름이 황마래요, 애기씨.
음, 요즘 한창 뜨는 소설가.
목소리도 좋고 소설가라는 식자층. 인터넷에 검색해보니 황마담보다 유명세가 살짝 밀리지만 베일에 감춰진 목소리 미남, 황마 작가를 어떻게든 만나고 싶어졌어요.
어, 미지야, 나. 어, 번호 바꿨어. 있지, 너네 출판사 하잖아. 아빠한테 황마 작가 집 주소나 전화번호 좀 알 수 없을까?
원하는 거라면 뭐든 손에 넣어야 직성이 풀려요. 그것이 물건이든 사람이든 간에 말이죠. 친구를 통해 얻어낸 황마 작가의 집을 찾아갔는데 옆에서 웬 모아이 석상 같은 남자가 자전거를 타고 오는 거 아니겠어요?
박지영 기자예요?
아니요. 제 이름은 오로라라고요. 오로라라고 말하려던 그 찰나, 헬멧을 벗어던지자 비로소 세상에 나온 그의 미모. 인중 쪽에 주로 퍼져 있는 샤프심 같은 수염이 좀 걸리긴 했지만 전 단번에 알 수 있었어요. 바로 이 남자가 황마라는 걸. 그의 외모를 본 순간 어떻게든 만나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언론사 기자를 사칭해서라도.
황마 작가님이세요?
네. 들어오세요.
인터뷰는 쥐뿔 해본 적도 없지만 팬으로서 작가의 작업 공간을 한 번쯤 보고 싶은 건 당연지사 아니겠어요?
이 방에서 쓰신 거네요?
여기서 안 풀릴 땐 오피스텔 가서도 쓰고요.
책 많이 읽으시겠어요. 왜요?
당연한 걸 물으세요, 너무.
본격적으로 그를 알아가기 전 울리는 핸드폰에 불안해졌어요.
진짜 기자 올 시간인가 본데.
받으세요.
어.
왔니, 지영이? 응. 그래, 잘해. 친절하게 대해주고.
음.
안 되겠다. 도망치자.
어, 저기 이 정도만 할게요.
이 정도로 되겠어요?
나머진 제가 알아서.
살 붙이고 소설 쓴다고요?
아니요, 걱정하지 마세요.
밖에서 들리는 초인종 소리. 진짜 기자가 찾아온 거라는 합리적인 의심에 제발 저려서 도망치듯 빠져나왔어요. 재벌 막내딸로서 모냥이 살짝 빠지는 것 같았지만 어디 사는지도 알았고 얘기도 나눠봤으니 이만하면 오늘 꽤 횡재했다 싶었죠. 제가 떠난 후 오늘 도로에서 악재에 악재가 겹쳤는지 약속 시간보다 한참 늦게 온 진짜 박지영 기자. 실컷 뒷북이나 차보라지? <laughs>
누구세요?
박지영 기자인데요. 한국신문.
박지영 기자요?
네.
기자분 다녀갔는데요.
네?
나 밥 좀 먹을래?
기자를 사칭한 일 인 팬미팅의 진실은 하루도 채 가지 못하고 만천하에 드러나게 되었어요.
얘기 들으셨죠?
뭐요?
전화 안 했어요? 진짜 박지영 기자.
진짜 박지영 기자?
아까 왔던 여잔 가짠가 봐요. 진짜 박지영 기자가 왔었어요. 나가시고 나서.
박지영 기자랜데요, 분명히?
펄펄 뛰던데요. 누가 자기 사칭했다고.
그럴 리가. 너 사생팬 생겼나 보다. 어?
어째 배를 내니까 허둥대고 가더라.
스토커면 어떡하니?
대기업 천왕식품의 막내딸, 이 오로라한테 스토커라뇨? 첫 만남은 어색했지만 오빠 오빠 하다가 아빠 되는 거 아니겠어요?
황마 작가님, 결혼 소감이 어떠십니까? 프로포즈는 어떻게 하셨나요? 황마 작가님, 서로에 대한 애칭.
예쁜 재벌 이 세와 잘생긴 소설가의 결혼. 우리 부모님까지 대찬성하신 이 세기의 결혼에 단 하나 아쉬운 점이 있다면 제 머릿속에서만 이뤄지고 있다는 거예요. 풀 메이크업으로 자면서도 행복했던 꿈의 감정은 다음 날까지 그대로 남아 있었으니 물 들어온 김에 노져와야겠어요. 이렇게 된 이상 스토커라고 해도 좋아요. 자존심은 안 된다고 뜯어 말리지만 제 본능은 오늘도 황마 작가의 집으로 이끌었어요. 진실을 말할까 말까 하던 그 순간
어? 박지영 기자?
박지영 기자라고 끝까지 우길까요? 아니면 이실직고에서 광명 찾고 우리 집 돈 많다고 어필해볼까요? 원하는 거라면 다 가져왔고 할 말은 똑부러지게 하며 살아왔지만 이 남자 앞에만 서면 자꾸 어리숙해지는 저를 어쩌면 좋을까요? 순한 맛으로 시작했다가 마라 맛으로 끝나는 저 오로라의 미친 사랑. Btv에서 꼭 확인해주길 바라요.